특수효과. 안녕하세요. 온달며느리. 안녕하세요. 온달며느리 온도농장 송현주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유튜브로 들어가서 방송을 했는데요. 잠깐만요. 방송을 했는데요. 아, 터득이 잘 안 돼서 아, 조금 어, 막 이렇게 하다가 어, 방송 끝나고 난 후에 페이스북을 다시 들어와서 보니까 말 그대로 라이브에서만 시작이 되고 이게 유튜브에서만 보이네요. 아, 어, 아시는 분이 라이브 방송한다고 해서 어, 이거 한번 도전해보라고 해서 제가 도전하였으나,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좀 더, 네. <laughs> 내공이 쌓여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온달며느리 지금, 어, 페이스북으로, 네, 들어왔습니다. 네, 오늘 이천이십오 년, 네, 삼월 이십사일, 네, 백구십이 번째 방송입니다. 네, 동시송출이 안 되네요. 어, 여기 유튜브에서 제가, 어, 방송을 했거든요. 근데 이쪽에 페이스북에 와가지고 영상을 여니까요. 아, 라이브 방송이 종결됐다고 나오더라고요. 아, 교수님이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이거 동신교출이 안 돼가지고요. 어, 아까 제가 페이스, 그 페이스북 연동해서 라이브로 해가지고, 네, 유, 하니까, 어, 페이스북에서는, 네, 확인이 되지 않고, 유튜브에서는 또 하다 보니까, 네, 이게 또 이러한 점이 있네요. 그래서, 아, 좀 더 열심히 공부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유튜브, 네, 구독자를 늘려라. 네, 온달며느리의, 아, 프로젝터인데, 아, 좀 더 내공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렇게 페이스북에 연동해가지고 방송했었던, 네, 방송 방법하고 유튜브, 네, 방송하는 방법하고는 좀 많이 다른 것 같네요. 그리고 처음 방송하는 기분이에요. 어, 유튜브에서 방송을 하니까요. 아, 정말 낯설고 이상합니다. 아, 그니까요. 안 될 이유가 없는데 제가 기술이 없는 것 같습니다. 교수님. 나중에, 네, 유튜브로 방송하는 기술을 조금, 어, 전수해 주시면 제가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자, 온달며느리 유튜브 구독자 늘려라! 여러분, 유튜브에 벌써 열한 명이 구독하셨네요. 아, 들어오셨네요. 네, 들어오신 분들 구독 꾹꾹꾹 <laughs> 눌러주세요. 네, 온달며느리가 라이브 방송을 하지 않다 보니까 어, 많이 구독자들이 줄었어요. 네, 안녕하세요. 필공? 네, 필공님 반갑습니다. 저는, 네, 아, 방송 끝나고 콩쥐님과 통화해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다음에, 네, 콩쥐님하고 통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저는 김제에 사는, 네, 온달며느리라고 합니다. 아, 아, 필공님, 웃기세요? <laughs> 네, 온달며느리, 아, 구, 유튜브 구독자 늘려라! 꾹꾹꾹! 네, 아까 유튜브로 제가 접속해서 방송을 했는데요. 어, 정말 낯서네요. 오늘이 백구십이 번째입니다. 그런데 유튜브에서 방송을 하는데 이거는 첫 방송하는 것보다 더 어색한 거예요. 아, 폰이요? 아, 이, 이거 공폰입니다. 네. <laughs> 아, 티가 나십니까? 아, 네. 교수님께서, 어, 하도 핸드폰 바꾸라고 하셔가지고, 어, 네. 공폰으로 지금 라이브를 하는데 괜찮으신가요? 네. 아, 지금 온달며느리는, 네, 유튜브 구독자를 늘리기 위해서 유튜브에서 방송을 아까 하였는데요. 아, 그 유튜브에, 어, 내공을 좀 더 많이 쌓아야지 어색하지도 않고 방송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아까 유튜브에서, 아, 여러분, 어, 우와, 유튜브에서 지금 열여섯 명 접촉, 접속하셨는데요. 반갑습니다. 같이 인사 나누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온달며느리입니다. 아, 헐, 좋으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우와, 유튜브 이십칠 명. 네, 지금 이십칠 명 구독 꾹꾹꾹 눌러주세요. 네, 지금 온달며느리, 네, 아, 유튜브 구독자가 지금 방송을 한동안, 네, 슬럼프에 빠져가지고, 네, 방송을 하다 못하 보니까, 아, 안녕하세요. 아, 몽상두꺼비 대표님 반갑습니다. 네, 유튜브 구독 꾹꾹꾹 <laughs> 눌러주세요. 온달며느리 유튜브 접속자 지금 이십 명 넘었습니다. <laughs> 네, 지금 배경도, 아, 배경은요. 네, 여기 지금 제, 어, 사무실 방이고요. 아, 페이스북에도 라이브 나오나요? 아, 네, 다행이네요. <laughs> 안방 아닙니다. 여기 사무실이에요. 네. <laughs> 아이고, 안방에서 하면 어떡해요. 안방에는 이런 커튼 없습니다. <laughs> 이거는 예전에 우리, 어, 시어머니께서 이용하셨던, 네, 커튼이에요. 아, 유튜브하고 지금 페이스북하고 동시 송출인데요. 아까 제가 유튜브로, 네, 아까 송, 동시 송출을 했어요. 페이스북으로 넘겨가지고요. 그런데, 어, 녹화 방송이 페이스북에서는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재생을 했다가 안 되겠어서 다시 제가, 어, 유튜브에서, 어, 구 분 방송하다가 인사드리고 페이스북에서 지금 다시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아, 지금 유튜브에서 접속자가 어, 삼십 명까지, 네, 와, 지금 이십칠 명 아까 내려갔다가 또다시 올라가고 있네요. 여러분, 유튜브 구독 꾹꾹꾹 눌러주세요. 네, 온달며느리입니다. 온달며느리는 김제에서 농, 농업을 하고 있고요. 고사리와 블루베리를 재배하고 있으며, 네, 온달며느리는 금융컨설팅도 같이 하고 있는, 네, 농부입니다. 네, 아, 그리고 우와, 지금 구독자가 유튜브에 우와, 삼십 명이 넘었어요. 정말 신기한데요? 와, 이 신기함. 방송을 계속 하다 보면, 네, 유튜브 구독자들이 많이 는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아, 저는 그거에 대해서 별로 공감을 못했는데, 아, 오늘 왜 최고치 마흔 명, 와, 동시, 동시 접촉자가, 와, 마흔 명, 마흔 명까지 올라갔네요. 저는 온달며느리이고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온달며느리는 오늘 백구십이 번째 라이브 방송하고 있고요. 그리고, 네, 어, 블루베리와 고사리를 재배하고 있으며, 그리고 고사리로 고사리 장아찌를, 네, 개발하여 지금 판매 중입니다. 네, 무슨 농사를 짓고 있냐고요? 네, 저는 블루베리와, 네, 고사리를 재배하고 있어요. 그리고 가공하여서 고사리 장아찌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체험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이의 어, 저의 직업도, 네, 금융 컨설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지금 고사리 장아찌는요, 어, 삼겹살과, 어, 그리고 김밥, 주먹밥을 해 드시면 정말 담백하고 맛있는 음식인데요. 궁금하시죠? 네이버 스토어에 또는, 네, 어, 네이버에, 네, 고사리 온도농장 고사리 장아찌를 치시면, 네, 검색이 나옵니다. 네, 궁금하시면 네이버에 검색해 보세요. 아, 네. 아, 지금 온도농장, 어, 온달며느리 송현주는 어, 유튜브와 페이스북에서 동시 송출을 하고 있고요. 아까는 어, 유튜브에서 접속해서 페이스북으로 동시 송출을 하니까 잘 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페이스북하고 유튜브, 그러니까 유튜브에서 페이스북으로 전환시키는 그러한 기술적인 면을 좀 더 내공을 쌓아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아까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음, 그, 뭐죠?
아, 럭키스타님, 채소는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 신선하고 맛있는 유기농 식품을 즐겨보세요. 자연 그대로의 풍미를 느낄 수 있는 꾸준히 섭취하면 몸에 활력이 넘칠 거예요. 오늘 식탁에 유기농 식품을 더해보는 건 어떨까요? 네, 오늘 저도 상추와, 네, 어, 상추, 오이, 그리고 콩나물, 네, 이렇게 저녁밥을 먹었습니다. 어, 럭키스타님도, 네, 에이아이로 검색을 해보셨군요. <laughs> 네, 온도농장, 네, <laughs> 유기농법으로 블루베리를 재배하고 있, 있, 있고요. 네, 그리고, 어, 고사리도 무농약으로 재배하고 있습니다. 아, 계속 십 분 동안, 네, 같은 말을 계속 반복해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요. 아, 들어오신 분, 그리고 들어오시지 않았던 분 다시 들어오시고 접속하시고 하는 게 계속 보이네요. 와, 김기수 화백님, 어, 복스럽게 생겼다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저는, 아, 아, 네, 복스럽게 생겼다고 얘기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그리고 저는, 네, 안 돼요. <laughs> 네, 지금 온달며느리는 지금 페이스북과 유튜브에서 지금 방송 중이고요. 그리고 지금 아까 접속자가 오십 명까지 넘었었는데요. 안녕하세요. 두번가누님, 진짜 오랜만이네요. 저 오늘 백구십이 번째입니다. 욕 아닌가요? 아, 아니에요. <laughs> 감사합니다. 두번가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유튜브로 해서 페이스북으로 해가지고 했는데요. 아, 두번가나님, 이거를 어떻게 해야 하는 건지 나중에 전수를 좀 해주십시오. 유튜브에서 방송을 해, 해서 페이스북 쪽으로 전환을 할 수 있다고 했는데요. 아, 유튜브에서 방송을 하고, 어, 페이스북을 가보니까, 어, 라이브 방송이 종결됐다고 저장이 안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다시 제 방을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음, 어떻게 해야 하는 건지 또 궁금합니다. 아, 아이고, 어떤 게 축하 축하입니까? 네, 저 아직 유튜브에 대해서는 아직 터득을 못했습니다. 아, 럭키스타님, 네, 반갑습니다. 블루베리 고사리 싱그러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네, 아, 에이아이를 정말 잘 사용하시는 분이군요. 아, 네, 반갑습니다. 네, 아까 유튜브로 접속자가 오십 명이 넘었는데, 아, 정말 신기하네요. 네, 들어오신 분들 구독 꾹꾹꾹 온달며느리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의 목표, 이제 구독자, 어, 천 명 만들기? 크크크크. <laughs> 과연 될까요? 아, 뭐 어떤 분은 뭐 백오십만 명 됐다고도 하고, 어떤 분은 뭐 뭐 천만 명이 넘었다고도 하고 막 이야기를 하시던데요. 어, 그런 분들을 보시, 보면, 어, 대단, 대단해 보이고 존경스러운데, 어, 저도 라이브 방송을 꾸준히 하다 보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오늘, 어, 유튜브로 들어가가지고 첫 방송 아까 시작을 했다 하다 보니까 좀, 어, 낯설기도 하고, 그리고 또 한편, 아, 쑥스럽기도 하고, 나, 그 어색함에 아까 막 이야기를 하다가 혼자 구 분 정도? 네, 십, 십 분 정도 방송을 하고 나왔었거든요. 아, 프랑스요? 아, 프랑스는 너무 먼, 먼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래서 방송을 하다가, 네, 다시 페이스북 쪽에서 제가 재생을 하니까 전혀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노하우가 조금 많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좀 더, 네, 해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유튜브에 많은 분들이 지금 들어와서 인사해주고 계시던데요. 네, 오늘 온달며느리 방송에 같이 함께 참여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또 수요일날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네, 오늘도 애쓰셨고, 어, 일주일 시작하는 월요일, 네, 수고 많으셨고, 네, 또 한 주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남은 시간 쉬시고요. 또 내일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네, 바래요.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 바이바이.